기기 변경을 하면 에어팟을, 번호 이동을 하면 에어팟 프로를, 추첨을 통해 아이패드 프로를 준다고 하는 곳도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에어팟 1세대는 19만 9천원, 에어팟 2세대는 24만 9천원, 에어팟 프로는 32만 9천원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아이폰을 사기만 해도 이런 고액의 사은품을 받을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건 사전 예약을 받고 있는 판매사들조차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삼성폰 같은 경우에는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삼성 자체에서 사전 예약 사은품을 주고 있지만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구매할 때도 깔끔하게 본체 말고는 다른 사은품을 준 적이 없습니다. 그럼 앞에서 말했던 고액의 사은품을 준다는 매장들은 이 사은품들이 어디서 난 걸까요? 단순히 본인의 마진에서 구매해서 주는 겁니다. 그럼 우린 이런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아니 도대체 아이폰 12를 하나 팔고 얼마의 마진이 남길래 이러한 고액의 사은품들을 줄 수 있는 걸까? 재미있는 사실 하나는 판매사들도 본인들이 얼마의 마진을 남고 팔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판매 마진이 얼마가 남을지는 개통하는 당일에 결정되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가입자들을 많이 모집하기 위해 이러한 저러한 사은품들로 예약 가입을 시켜놨지만 실제로 그러한 사은품들을 줄 수 있을지 없을지는 개통하는 당일에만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에어팟 1세대는 19만 9천원, 에어팟 2세대는 24만 9천원, 에어팟 프로는 32만 9천원이니까 이 이상의 마진이 남아야지만 여러분들에게 약속한 사은품을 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아이폰 같은 경우는 삼성이나 LG폰에 비해 마진율이 적게 측정되기 때문에 에어팟 프로는 통신사를 이동해야 겨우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에어팟 프로를 사은품으로 받기로 했는데 개통 당일에 판매사가 에어팟 프로를 줄 수 없다고 한다면 그만큼의 마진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러는 거니까 그냥 에어팟 2세대를 달라고 하던지 아니면 에어팟 프로를 구매하는데 얼마가 부족하냐고 물어보고 나머지 금액을 보태서 구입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참고로 아이폰 12와 프로의 사전예약 기간은 10월 30일까지이며 아이폰 12 미니, 프로맥스의 사전예약 기간은 11월 13일부터 11월 20일까지입니다.